여러분, 어, 떨어졌다. 아, 오늘 기분이 좋네요. 이거 오늘 첫 게시거든요. 어, 또 브금을 안 틀었고요. 근데 브금은 꼭 안 틀어도 되는데 마이크를 껴야죠. 자, 이 음질의 차이 느껴지십니까? 다음 촬영도 벌써 기대가 되네요. 이게 매일 팔토시를 다르게 하니까요. 촬영하는 날이 진짜 기대가 된다니까요. 얘네는 누군지 아시죠? 그 리틀 트윈스타? 이게 원래 저번에 하려던 콘텐츠인데 제가 그거 하려다가 늦어졌거든요. 챌린지, 챌린지 때문에 이게 늦어져 버렸어요. 사진으로 만들려다가 오늘은 일단 쉬운 거부터 하려고 스티커로 꾸며주는 거부터 할 거예요, 키링을. 그래서 얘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 사놨는데 얘도 두 개씩 샀고요. 얘도 이렇게 두 개를 샀잖아요. 아, 아니다. 키링 먼저 하지 말고 얘를 문구점에서 사왔어요. 오늘도 제가 밖에 나간 걸 인증해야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오늘도 영수증을 위해서 제가 이 이천 원짜리 스퀴시를 사왔단 말이에요. 드디어 살 게 문구점에서 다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사왔는데 저는 사실 스퀴시가 뭔지 모르거든요? 유튜브도 본 적이 없어요. 유튜브도 썸네일만 보고 몰라가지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? 뭐야? 뭐야? <laughs> 이게 다, 다야? 일단, 일단 꺼내볼게요. 어, 이렇게 생긴 애들이 두 마리 나왔어요. 일단 얘는 다꾸하는데 쓰려고 했는데요. 이렇게 해줬으니까 이런 꼬라지를 다이어리에 붙일 순 없을 것 같아요. 아, 얘는 버리도록 할게요. 이게 단가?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네요. 귀엽긴 한데. 음, 피규어도 아니고 인형도 아닌 것 같은 탱탱볼도 아니고요. 음, 그렇다고 슬라임도 아니에요. 음, 그렇다고 퀄리티가 좋은 것도 아니에요. 이천 원짜리에 그 무엇이 나왔어요. 음, 음, 뭐지? 자, 이제 키링을 만들어 볼까요?
얘를 먼저 만드는 방법을 보면요. 음, 저는 대충 알고 있거든요. 원래 다꾸를 해야 되는데 또 맨날 다꾸만 하면은 또 질리는 감이 있으니까 이것도 해주는 거예요. 어, <laughs> 스퀴시에서 그 나던 향이 아직도 손에서 나네요. 이런 용도인 것 같아요. 그 손에서 향기 나고. 나쁘지 않은데? 봐봐, 이게 정말 리얼타임이라는 거. 준비를 하나도 안 했다는 거. 음, 키티도 괜찮고. 일단 배경지를 먼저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원색이 끌린다. 이 파란색이 어때요? 이거를 하트 모양으로 잘라, 잘라볼까? 이렇게? 음. 얘를 저도 이걸 처음 해보다 보니까 좀 망할 수도 있는데 이해해주세요. 연필로 할 걸 그랬나? 어, 약간 번졌어요. 안 되는데 이러면? 얘가 여기 잘 들어갈까? 음, 크기가 아, 살짝 커요. 어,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게 이렇게 돼요. 근데 이게 이렇게만 끝나면 안 되고요, 당연히. 여기서 추가해줄 게 있는데 여기 캐릭터북에서 골라도 좋지 않나? 여기 스티커북. 헬로키티 키링을 만드는 거죠. 여기 이거랑 어울릴 만한 거를 찾아볼게요. 음, 빨간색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아, 얘냐 얘냐 아직도 헷갈려. 음, 여백의 미를 생각해서 얘로 할까요? 음. 아니야, 난 비어 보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난 얘로 하겠어요. 잘못 붙이면 눈물 나니까 집게로 붙이자. 조심해서.
자, 키티를 붙였다. 어, 근데 너무 안 보이죠, 여러분? 좀 확대할게요. 키티를 붙였습니다. 진짜 조그마한 스티커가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? 잘 찾아봐야 돼요. 이 보석 스티커가 여기 있고, 이 하트가 하나 더. 아, 진짜 작다. 여기. 원래 이 반짝이만 붙이려고 했는데 스티커첩을 뒤지다 보니 다른 반짝이들이 또 눈에 띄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붙여봤어요. 음, 이 하트는 붙이면 어떤 느낌일까? 오! 괜찮은 것 같은데? 안 떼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튀어나온 부분은 좀 자르면 되니까 이 음표 스티커도 여기다가, 아, 여기다. 튀어나온 부분은 자르고 이 접착 시트를 음, 아니야. 음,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 아깝잖아요. 얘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 근처를 막 꾸며주는 거예요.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냥 한번 해보지 뭐. 아니면은 되게 뜬금없는데 이 푸들을 <laughs> 꾸며주는 거예요. 얘는 별로 안 귀엽긴 해. 그냥 꾸미지 말까? 귀여운데. 아, 귀여워. 어떡해. 이게 좀 예쁘게 나와야 돼. 아, 이거 괜찮을까? 아, 너무 크다. 얘는 좀 잘라야겠다. 절대 안 붙일 생각은 안 함.
아. 자, 커피 스티커를 드디어 써줬다. 되게 쓰고 싶던 <laughs> 그런 스티커였어요. 아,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얘는? 괜찮으려나? 일단 나중에 다 붙이고 잘라줄게요. 이게 막 붙이는 것 같아도 저 나름대로 규칙이 있어요. 근데 나는 둘 다 마음에 들어요. 어쨌든 내가 한 거니까. 오, 이게 좀 더 단단해서 얘가 더 마음에 들어. 얘는 흐물흐물. 자, 이 접착 시트를 붙여줄게요. 필요한 크기로 잘라 사용하는 홀로그램 접착 시트입니다. 괜찮은 건가? 여기 끝부분이 살짝 안 되긴 했는데 별로 티 안 나니까 음, 아니야. 그래도 완벽하게 해주는 게 좋겠지? 붙여줄게요. 끝부분도. 제가 얘를 별로 이렇게 안 눌러놨네요. 이렇게 꾹꾹 누르니까 좀 반짝거리기 시작했어요. 어, 예쁜데 이렇게 하니까 예뻐졌어요. 이렇게 하니까. 음. 이제 이 상태로 얘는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. 얘를 포장해주도록 할게요. 얘도 코팅해주면 될 것 같아요. 포장이 아니고 코팅. 얘도 비슷한 크기로 잘라줄게요. 아이고, 가위에 막 찐득찐득한 게 묻고 막 난리가 났어요. 가위도 한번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다시 잘라줄게요. 아, 오랜만이네요. 이런 걸 이렇게 공들여서 만드는 게. 와, <laughs> 어, 이거 완전 마음에 드는데? 이제 잘 끼워주면 끝이에요. 자, 끼워봅시다. 자, 내가 만든 이 두 개를 끼워봅시다. 키티 먼저. 음. 응? 왜 안 들어가지?
왜 안 돼? 좀 더 꽉 해야 되나? 어, 됐다, 됐다. 아, 안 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 자, 완성. 얘도. 아, 안 들어가면 나 울 거야. 들어가겠지? 어, 잘 들어갔어요. 꾹꾹 눌러주고. 와, 완성. 아이고, 예쁘다. 여기에 반짝이 같은 거 있으면 더 예쁘겠다. 자, 이렇게 두 개의 키링이 완성됐습니다. 보여줄까요? 완성. 내가 만든 키링입니다. 자, 썸네일로 쓸 사진을 촬영해야겠다. 끝.